먼저 천주평화연합에 깊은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특별히 세계 평화의 대의 실현에 누구보다 앞장서서 헌신하고 계시는 한학자 총재님께 감사드립니다.
천주평화연합의 활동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한학자 총재님의 활력 넘치는 헌신을 보여줍니다. 15년 전 천주평화연합을 창립하신 뒤 한 총재님께서는 다양한 지도자와 관심 있는 시민의 네트워크를 구성해 천주평화연합을 존경받는 선의 원동력으로 키우셨습니다. 천주평화연합의 핵심 가치관은 공생, 공영, 공의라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온 인류가 공감한 이런 보편적 가치관의 빛을 밝게 빛내주는 천주평화연합에 감사드립니다. 따라서 지금은 문선명 총재님께서 일생에 걸쳐 강조하신 평화, 화해, 조화로운 공존의 비전을 되새겨볼 때입니다. 저는 문선명 총재님과 한학자 총재님께 또 천주평화연합에 감사의 마음을 드립니다. 천주평화연합의 창설자 한학자 총재님께서 펼치고 계시는 세계적인 평화 활동에 대해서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네, 먼저 UPF의 창시자들이는 한 총재님 진심으로 감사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천주평화연합 창립자이신 한학자 총재님께 따뜻한 인사 올리며 세계 평화 그리고 한반도 통일과 평화를 위해 지속적으로 노력해 주시는 한학자 총재님께 감사드립니다. 가치관이 공생, 공영, 공의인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온 인류가 공감할 이런 보편적 가치관의 빛을 밝게 빛내주는 천주평화연합에 박수를 보냅니다.
도대체 UPF는 왜 이런 일을 할까요? 한국에서는 통일교 단체라는 편견으로 인해 지금까지의 업적이 많은 오해를 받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묵묵히 이 길을 걸어온 이유는 진정한 세계의 평화를 위해서입니다. UPF는 수십 년을 통해 공산주의 몰락의 핵심 역할하고 세계 평화를 지켜온 것은 역사적 사실입니다. 기존의 패러다임을 뛰어넘는 공생 공영 공해 주의를 통한 세계 평화에 대한 UPF의 이상을 이미 각국 정상들은 공감하며 동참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세계 분쟁 해결의 열쇠인 한반도의 통일을 위해 뛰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편견을 버리고 함께 동참해 보시겠습니까?